안녕하세요. 엄빠랑 나랑 TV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3학년 1학기 5단원 길이와 시간입니다. 오늘은 서술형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습 주제 1m보다 큰 단위 알아보기, 학습 목표 거리를 몇 킬로미터와 몇 미터로 나타낼 수 있다 입니다. 자, 문제 읽어드릴게요. 집에서 백화점으로 가는 길은 기역 지점과 니은 지점을 지나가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. 어느 지점을 지나가는 길이 더 가까운지 구해봅시다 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1단계 1단계 집에서 기역 지점을 지나 백화점을 가는 길은 몇 킬로미터 몇 미터인가요? 입니다. 자, 집에서 기역 지점을 가는 길은 2km 900m입니다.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. 2km 900m 기역 지점. 자, 그 다음에 자, 2번 집에서 니은 지점을 지나 백화점을 가는 길은 몇 킬로미터 몇 미터인가요? 입니다. 자, 니은 지점은 자, 2000m 그 다음에 800m네요. 그러면은 2800m죠. 자, 2800m면 자, 얘는 2km 800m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2km 800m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3단계. 자, 3단계는요. 자, 집에서 백화점을 갈 때 어느 지점을 지나가는 길이 더 가까운가요? 입니다. 자, 기역 지점은 2km 900m고요. 그 다음에 니은 지점은 2km 800m입니다. 자, 그러면 답은 가까운 것은 숫자가 작은 게 가깝죠. 그러면은 니은 지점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3학년 1학기 5단원 길이와 시간 서술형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